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요번에 H&M에서 스트라이프 니트 사서 입고 라스베가스 여행을 다녀왔어요. 그래서 요번 영상이 조금 늦게 올라왔어요. 저랑 같이 H&M 봄 신상 구경해요. 여기는 미국 애틀란타에 있는 H&M 매장인데요. 한국이랑 옷 똑같은 거 아시죠? 봄이 다가오니 벌써 매장 입구부터 트렌치코트 종류가 많이 걸려 있더라고요. 제가 자라에서는 small을 입는데 H&M에서는 X small이 맞더라고요. 이 트렌치코트는 기장이 좀 긴 것 같기는 한데 가격 대비 소재도 좋고 너무 가벼워서 좋았어요. 세 가지 컬러가 있는데 이 색상이 봄에 입기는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같은 디자인에 다른 색상인 줄 알고 입어봤더니 다른 디자인이더라고요. 그런데 입어보니까 기장도 더 짧아서 좋고 색상도 더 라이트하니까 봄에 입기 화사하니 예쁠 것 같아요. 트렌치코트 너무 예쁘게 코디한 언니들 사진 가져와 봤어요. 이 사진들 보다 보니까 봄에 이런 트렌치코트 하나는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요번에 H&M 매장을 갔더니 이렇게 얇은 소재의 니트들이 많이 나와 있고요. 가격도 너무 저렴한 거예요. 사이즈는 X small 입었고요. 소재도 너무 가볍고 퀄리티도 너무 좋더라고요. 우측 사진 보시면 컬러가 5가지나 있어요. 이거 사서 입고 라스베가스 여행 갔는데 너무 가벼워서 정말 잘 입게 되더라고요. 제가 입은 것처럼 블랙 바지랑 입어도 되고 밑에 흰 바지랑 입어도 둘 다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팔기장은 한 단 딱 접으면 좋은 것 같더라고요. 올 봄에는 스트라이프 니트 없으면 안 될 정도로 H&M 가니 정말 다양하게 많이 나와 있어요. 코디하는데 참고하시라고 인스타에서 사진 가져와 봤어요. 이거는 스트라이프 니트 가디건인데 지금 보시는 거는 흰색의 네이비 색상 스트라이프이고요. 그 다음 거는 이거는 베이지 바탕에 블랙 스트라이프로 되어 있어요. 디자인은 같은데 색상은 조금 다르고요. 그다음에 버튼은 골드 버튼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처음에는 스몰 사이즈를 입어봤어요. 근데 영상에 보이는 것처럼 소매 길이가 이게 엄청 길게 나왔더라고요. 저는 블랙보다는 요 네이비 톤이 더 예쁜 것 같아요. 자꾸 보다 보니까 목 쪽이 한쪽이 이렇게 뾰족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사실 때 요런 점 잘 참고해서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소매 기장이 좀 많이 긴데 이거는 접어 입으면 조금 또 안 예쁜 스타일이더라고요. 제가 자라에서는 스몰 사이즈를 입는데 H&M에서는 스몰 사이즈가 조금 큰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오픈해서 입은 영상은 X small 사이즈로 다시 바꿔서 입어봤어요. 근데 이 사이즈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X small 입었더니 품도 좀 낮고요. 팔 길이도 짧아지니까 오히려 이 사이즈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거는 베이지 바탕에 블랙 스트라이프고요. X small을 입었어요. 버튼은 쨍한 골드가 아니라서 은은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가디건이다 보니까 단추를 이렇게 다 잠궈도 괜찮고요. 풀러서 연출해도 괜찮더라고요. 블랙 원피스 입고 이런 거 하나 걸쳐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디건인데 소재가 되게 톡톡해서 어떻게 보면 또 자켓 같기도 해요. 제가 수선하는 사람이라 이렇게 좀 퀄리티를 체크하는 편인데 안에는 좀 마감이 깔끔하지 않더라고요. 요거는 앞에 가디건이랑 비슷한데 또 다른 디자인이에요. 골드 버튼으로 장식이 되어 있고 포켓이 있는데 요거는 그냥 모양이에요. 이것도 스몰 사이즈를 입었는데 품도 크고 팔 길이도 좀 큰 것 같아요. 어깨 라인도 좀 많이 내려와서 자꾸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앞에 스트라이프 가디건처럼 이것도 소재가 좀 톡톡해서 어떻게 보면 자켓 같기도 하고 가디건 같기도 하고 그런 스타일이에요. 지금 자라에도 이런 스타일들이 많이 나와 있어서 같이 비교해 보시라고 사진 가지고 와봤어요. 두 브랜드 비교했을 때 자라는 스몰이 맞는데 H&M은 X small이 맞더라고요. 지금 또 워낙 이런 스타일이 유행이라 사진 가지고 와봤어요. 코디했는데 참고하시라고요. 앞에 블랙 가디건과 같은 디자인이고요. 컬러는 세 가지가 있어요. 사이즈는 스몰을 입었더니 또 팔 길이가 엄청 기네요. 이건 밑에 크림색 팬츠랑 입으면 굉장히 우아한 느낌일 것 같아요. 모델 사진 봐도 약간 자켓 같기도 하고 가디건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입니다. 블랙 팬츠랑 이렇게 코디해도 너무 예쁘죠? 지금 이 주름 스커트도 브랜드마다 다 나와 있더라고요. 오른쪽은 자라 이미지 사진입니다. 참고하세요. 자라랑 비교해 봤을 때 가격이 조금 더 저렴하고요. 기장감은 H&M이 조금 더 짧은 것 같아요. 이런 스커트는 사이즈 고를 때 힙 라인에 맞추시고 허리가 좀 크면은 허리를 줄이는 게 더 나아요. 아코디언처럼 찰랑찰랑 하는 것 같아서 제가 느낌을 표현해 보는 중입니다. 이렇게 스니커즈에 신어도 괜찮지 않나요?
이 가디건은 가격도 엄청 저렴하고요. 소재도 가볍고 너무 좋더라고요. 네 가지 컬러가 있고요. 티셔츠처럼 바지 안에 넣어서 입어도 되고 가디건처럼 오픈해서 입어도 되고 두 가지 다 연출 가능한 것 같아요. 또 수선하는 여자 이 바느질 퀄리티가 보이기 시작하네요. 이게 보시면 저렴해서 그런지 요 스티치 라인이 너무 좀 도드라지게 보이더라고요. 그래도 요 정도 가격에 이 정도 퀄리티면은 괜찮은 것 같아서 저는 이거 사서 입었어요. 단추에 실밥이 자꾸 보여서 거슬리는데 이런 거는 사셔서 한 번씩 실밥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정말 올 봄에는 스트라이프 없으면 안 될 정도로 정말 다양한 코디들이 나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참고하시라고 또 사진 가지고 와봤어요. 밑에 팬츠랑 스커트만 바꿔줘도 정말 다른 느낌이지 않나요? 저는 이 가디건이랑 스트라이프 니트 티랑 두 가지 사왔는데 올 봄에 정말 잘 입을 것 같아요. 이 자켓은 봄에 입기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입어봤는데 사이트에는 없더라고요. 지금 이런 라이트한 색상으로 많이 나와 있으니 참고하시라고 사진 가지고 왔어요. One button 자켓도 있고 이렇게 더블 버튼도 있고 다양하게 많네요. 인스타에 셀럽 언니들 사진 가져와 봤는데 이런 블랙에 그냥 이렇게 자켓 하나 걸쳐도 너무 멋스럽지 않나요? 제가 입은 건 살짝 린넨 소재였는데 요거 자꾸 아른거리네요. H&M이 자켓들이 정말 저렴하고 퀄리티도 나쁘지 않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이런 리본 스타일은 안 좋아하는데 자꾸 보니까 예뻐서 한번 나도 입어봐야겠다 싶어서 입어봤어요. 이걸 제가 전에 인스타에서 보니까 앞뒤로 입을 수 있더라고요. 그 소매 모양도 보시면 꽃잎 모양으로 되어 있고 예쁘지 않나요? 제가 이거는 사이트에서 못 찾겠더라고요. 지금 H&M 매장을 가도 그렇고 사이트를 들어가도 그렇고 이 스트라이프가 정말 많이 나와 있어요. H&M은 가격 대비 소재도 좋고 디자인도 지금 너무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밑에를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정말 분위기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이런 귀여운 느낌의 셔츠나 블라우스 종류도 다양하게 많고요. 가격은 자라보다 싼데 퀄리티는 좋은 것 같아요. 요런 크림색 가디건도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지금 요 가디건도 그렇고요.
청바지 입어도 예쁘고 원피스 같은데 그냥 하나 딱 걸쳐도 괜찮고요. 요것도 청바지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제가 워낙에 청바지 스타일을 좋아해서 자꾸 그런 코디만 생각이 나네요. 가디건 종류가 정말 많이 나와 있어요. 요 그레이 색상도 너무 예쁘네요. 이런 니트들은 보통 한 해 입으면은 보풀도 많이 생기고 하니까 그냥 한 해 잘 입고 다음에 또 이런 것도 저렴한 거 사고 하면 좋은 것 같아요. 청바지도 자라에 비하면 H&M이 가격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유니보베라고 저렴한 거 사서 예쁘게 코디해서 입으면 그게 최고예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